지난주에 백화점 안내방송 해봤어요.
아, 해주세요.
On the first floor, you can find family items like baby clothes and home accessories.
Oh my god. <laughs> 현대백화점, oh shit. <laughs> 너무 약간 프로페셔널한 느낌이 있어서 좀 무서웠어요.
죄송합니다.
아니, 너무 좋았어요.
비디오 게임 캐릭터 같은 것도 많이 해요.
해주세요.
Meteor Storm!
전문가네요.
뭐 죽는 소리 그런 것까지 해야 돼서 약간 그런 거?
오.
<laughs>
와. I love it. I love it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저는 미국에서 온 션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미국에서 온 안야입니다.
안야, 와. 안야는 영어, 한국어뿐만 아니라 일본어도 더 잘하죠.
こんにちは、皆さん 안야 です. <laughs>
안야는 그러면 한국에서 뭐 해요?
한국에서 저는 이제 가수, 방송, 성우 그런 활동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성우도 해요?
네, 그 영어 성우, 뭐 애니메이션, 비디오 게임 그런 거.
그럼 미국에서도 이렇게 똑같이 이런 일을 했어요?
대학교 때 연기, 뭐 뮤지컬 쪽으로 공부했는데 사실은 미국에서 키 큰 엄청 예쁜 여자 많아서 <laughs> 기회가 없었어요.
네. 아, 아,
저는 키도 작고 피부 너무 하얗고
그 미국에서 하얀 피부는 안 좋은 거예요?
또 자주 뭐 너 귀신이야? 너 뱀파이어 아니야? 뭐 그런 코멘트들이 많이 들어봤어요.
아, 맞아. 맞아. 그래서 영어 선생님, 영어 가르치는 거 그런 거를 안 했어요?
아, 처음 왔을 때 성인 개인 레슨 그런 거 했어요. 몇 번 했는데 이제는 안 해요.
진짜 열정적인 일은 음악, 가수죠.
네, 맞습니다.
음악도 이렇게 직접 만들어요.
네, 지금 작곡 하고 있는데 한국어로 작곡 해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생각대로 힘들어요.
힘들어요.
<laughs> 뭐 영어 가사 만드는 게 어려운데 한국어, 아, 네, 인생 도전.
충분히 어렵죠. 영어도. 아, 맞아요.
<laughs>
프로세스 과정은 일단은 영어로 쓰고 그 다음에 친구 같이 번역하는 거 그런 거예요? 아니면 어떻게 해요?
아니요. 그냥 걸어 다니면서 한국어로 단어 몇 개 내 머릿속에 빙 <laughs> 돌리다가 난 무슨 노래 만들 수 있나?
으흠.
뭐 그런 느낌.
아, 뭐 노래 만들어야겠다.
그래서 네, 뭐 조금씩 조금씩 그냥 다른 다른 단어 추가하고 짧게 센스 있게 다 말이 돼야 하니까 좀 어려워요.
이렇게. 어렵겠어요. 와우, 천재. 그럼 안야는 한국어 이렇게 잘하는 이유가 뭐예요?
드라마 미치게 봤어요.
아, 그럼 제일 좋아하는 드라마가 뭐예요?
김삼순.
아.
이야기도 좋고 캐릭터도 좋고. 근데 요즘 드라마이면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 <laughs> 너무 재밌게 봤어요.
다른 한국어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 드라마 많이 보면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.
네, 저는 같은 드라마 3번 보는 게 제일 좋아요.
아,
같은 에피소드 <laughs> 한번 영어 자막으로 보고 다음에 한국어 자막으로 보고 그 다음에 자막 없이 보는 게, 네, 보면서 멈춰서 그 모르는 단어 사전으로 찾아서, 네,
아하. 없이 같은 아, 검색하고 어학당 같은 데 안 다녔어요.
안 다녔어요.
완전 100% 독학으로.
<laughs> 네, 미국에서 한글만 배웠고 한국 음악이랑 드라마 많이 듣고,
한국에 사는 동안 약간 적응하기 어려운 걸 있어요? 힘든 점.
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 너무 잘 맞아서 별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아직도 빨리빨리 문화?
아, 진짜요? 네. 와,
<laughs> 익숙하지 않은 것보다 짜증나는 거.
짜증나요. 아, 얼마나 살았어요, 여기 한국에?
이제 2년 됐어요.
2년 됐어요.
네.
오래됐네.
<laughs>
미국에서 고향은 어디라고 했지?
플로리다주.
플로리다. 아, 플로리다 people.
<laughs> 플로리다 people.
아,
한국은 작은 나라잖아요.
되게 작아요. 어.
그것 때문에 그 대중교통 뭐 그런 거 너무 좋아요. 어디든지 버스만 타면 다 갈 수 있어요.
오.
그거 너무 좋아요. 미국에서 무조건 자동차 사서 운전해야 되는데 그런 나라 전체적인 대중교통 있으면 좋겠다.
아, 제일 좋아하는 약간 슬랭 단어 같은 건 있어요? 한국어 중에.
쩔어!
쩔어. 쩔어. 쩔어 영어로 어떻게 말해요?
쩔어! Dope!
네, dope, dope.
Awesome! Maybe awesome.
Awesome. Dank.
Dank. <laughs> I don't say that either.
어. 네, 여러분.
Woo!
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션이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다음에 또 봐요.
Bye.
Alright, Anya, take it away.
잘 가라, 나를 잊어라. 이까짓 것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가라, 돌아보지 말아라. 여기서 난 안녕, 멀리 안 나갈 테니 울지 마라.